지금은 우리 주님의 지상사역, 그것도 마지막 목요일에 있었던 다락방 식사 모임에 대하여 묵상하는 중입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이 아니라 예루살렘 인근의 그 베다니에 계시다가 마지막 목요일에 사랑하시던 제자들과 함께 식사 모임을 갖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제자 2명을 시켜서 유월절을 지낼 모임을 갖기 위하여 다락방 하나를 마련하신 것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이 비록 화려하고 웅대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그리 화려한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화면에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그림처럼 다소 소박한 그런 모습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다락방 식사 모임에 대하여 기록해 놓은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의 내용입니다. 본장은 소위 다락방 강화라고 불리는데 이 고별 설교인 14장에서 16장까지, 그러니까 석장에 되는 그 부분에서 첫 부분에 시작되는 부분이 바로 14장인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13장의 내용은 설교 전 행사입니다. 여기에서는 식사하시는 장면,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난 시간에 은혜를 나누었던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새 계명의 말씀도 바로 이 식사 자리에서 나누었던 대화 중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14장부터 16장, 3장이 예수님의 마지막 그 설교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별 설교를 다 하신 주님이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향하여 중보 기도를 드리시는데, 하나님께 중보 기도를 드리심으로써 다락방에서 거행되었던 모든 유월절 행사가 모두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전체적인 다락방 행사 중에서 주님의 고별 설교 그 부분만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설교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4장 한 부분, 15장 한 부분, 그리고 16장 한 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14장에서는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다루고, 15장에서는 제자들 상호 간의 관계를 다루고, 나머지 16장에서는 제자들과 세상 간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3주 동안 하나씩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 14장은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그 관계를 예수님께서 다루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13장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이별 통보를 받습니다. 내가 이제 떠나서 아버지께로 간다. 그런 이별 통보를 받고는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자기들 중 한 제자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도 그런 말씀도 하셨고, 또 베드로에게는 세 번씩이나 자기를 배반할 것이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걱정도 되고 불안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4장 1절 설교 시작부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지금 자신들의 모든 것을 버리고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밥 먹고 살던 배도 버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갑자기 불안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설교의 서두에서부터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1절에 보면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마음에 근심하다는 단어는 카르디아, 즉 마음이 요동하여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불안하여 심장이 요동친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근심과 걱정과 불안이 왜 없겠습니까? 우선 제일 먼저 건강이 그런 불안이 되겠죠. 특히 옆에 누군가가 큰 병에 걸려서 아프다고 하면은 덩달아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종 암보험도 가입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보험, 아니면 건강식품도 충동 구매로 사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헬스클럽에 다녀야 되겠다 이런 마음 먹고 헬스클럽 여러 달치를 끊어놓는데 사실상 그거 한 달만 하면 잘 안 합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작심삼일이 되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불안이 해소된 것입니다. 또는 미래에 대한 불안도 있습니다. 따라서 적금도 들기도 하고 연금도 가입하고 노후에 대한 걱정 때문에 여러 가지 수익성 상품을 찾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요즘 TV 홈쇼핑에 보면은 그거 이렇게 보다 보면은 지금 당장 필요한 물건이 아닌데도 가만히 보다 보면은 특히 판매 마감 시간 임박 하니 딱 그림 나오면은 괜히 사람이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충동 구매를 사고 하는데, 적금 상품이라든지 노후 상품, 아니면 보험 관련 상품, 이런 것들은 사람의 기본적인 불안 심리를 이용해서 마케팅을 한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 불안 마케팅입니다. 불안 마케팅. 이상한 마케팅도 다 있습니다. 이처럼 불안과 걱정, 근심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거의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불안은 그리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불안하게 하는 그 원인이 사라지면은 저절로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만약 누군가가 길을 가는데 어떤 강도가 나타나가지고 총을 탁 겨누면은 순식간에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이내 그 사람이 진짜 강도가 아니라 장난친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불안했던 마음이 금방 사라지고 원래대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이유가 있는 불안이 아니라 아무 이유가 없이 불안하고 우울해지고 공허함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히 기쁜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쁘지 않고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불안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의 동요는 꼭 슬픈 일을 당하거나 고통을 당할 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행복한 순간에도 찾아오고 기쁜 일 가운데서도 찾아오고 무심코 길을 가면서도 찾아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마음의 동요는 어떤 원인이나 현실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근원에서 찾아오는 영적인 불안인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으로서 그리고 피조물로서 당연히 가질 수밖에 없는 영적인 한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90편 10절에 보니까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나아가나이다. 즉 우리 인간의 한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인간의 어쩔 수 없는 그러한 피조물로서의 한계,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직접적인 언급으로는 잠언서 14장 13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울 때에도 끝에는 근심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곳에서 시작되는 이러한 불안과 걱정, 근심, 그러면 이 실체가 무엇입니까? 이 실체가 현실에서 오는 실체, 그 원인도 아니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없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음에서 오는 불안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와 유사한 사례를 찾아보면 사울 왕의 경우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에게서 떠나가시니까 사울이 어찌 되었습니까?
사울은 불안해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밤에 잠도 잘 수 없고 심지어는 점치는 자에게까지 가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자의 상태가 바로 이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근심과 걱정이 멈추느냐? 언제 멈출까요? 우리가 목숨이 끝나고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이 바로 근심과 걱정이 멈추는 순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이러한 불안과 근심과 걱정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떠난 인생이 근원적인 불안에 휩싸이듯이 예수님이 떠나가신다고 하니까 불안하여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한 뜻은 이렇습니다. 세상에서는 반드시 근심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근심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그런 뜻입니다. 세상이 이처럼 시끄럽고 요동하고 전쟁의 소문이 들려오는 이런 불안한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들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생활에서 오는 불안이 아니라 영혼 차원의 불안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이면 어쩔 수 없이 불안 속에 살아가야 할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면 예수님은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것 아닙니까? 1절을 다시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하십니다. 나를 믿으라. 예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아버지께로 갈 것인데 내가 가더라도 너희는 나만 믿어야 돼. 나 없이는 너희는 불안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는 존재야. 그러니 나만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하시면서 도대체 무엇을 믿으라는 것입니까? 여기에 보면은 예수님은 자기가 떠나더라도 뭔가 믿을 수 있는 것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지금 설교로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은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생짜배기로 막 믿으라고 할 그렇게 윽박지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약속의 형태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약속이기에 우리가 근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째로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고 하십니다. 2절에 보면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라고 하십니다. 지금 너희를 잠시 떠나 아버지께로 가는 이유는 너희를 데리고 갈 거처를 마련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곧 아버지 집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거기에는 거할 곳이 많다고 하십니다.
그곳은 이 땅에서와 같이 세입자도 없고 쫓아낼 사람도 없습니다. 그곳은 영원히 거할 곳입니다. 우리의 진짜 집은 하늘나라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임시로 기거하는 집에 너무 마음을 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불안하기만 합니다. 밥 먹고 살던 배조차 버리고 집도 가정도 없이 예수를 쫓아다녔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것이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은 영원한 하늘나라 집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 땅에 집착하지 말라. 영원한 하늘나라 처소에 소망을 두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제자들은 나중에 그러한 믿음을 가졌을 때 그들은 이 땅에 대한 임시거처에 대한 마음을 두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목숨도 내놓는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곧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을 예정인데 예수님은 신부가 있을 그 신방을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은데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이런 말입니다. 신혼집과 그에 들어가는 인테리어, 혼수품까지 다 내가 마련할 테니까 너희는 몸만 오라는 것입니다. 신부가 따로 준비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신부가 가져야 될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신랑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 마음, 신랑을 사랑하는 마음, 신랑을 기다리는 마음, 그것만 가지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꼭 엉뚱한 신부들이 있습니다. 신랑은 기다리지 않으면서 신랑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꼭 혼수품 장만하는 데만 신경 씁니다. 혼수품에 신경 쓰니까 맨날 걱정이 되고 신경이 쓰이는 것입니다. 뭘 가지고 갈까? 좀 더 장만해야지. 여러분, 천국은 내 의로, 내 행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다 해놓으셨는데 내가 더 할 것이 뭐가 있습니까? 내가 더 보태고자 하는 것은 천국에서는 아무 쓸모 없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아니라 바로 내가 너희들의 거처를 준비하겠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에 의해 이미 완성된 것을 놓고 굳이 우리가 무엇을 더 해야 되겠다는 것은 결코 그것은 기특한 생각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놓으신 모든 것을 업신여기는 행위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약속은 다시 오겠다는 말씀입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은 내가 반드시 다시 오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올 것이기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즘 신문에 보니까 가끔씩 부모가 아이를 집에 방치함으로써 사고가 났다는 소식이 자주 들려옵니다. 저희 집도 예외가 아니듯이 아이들 혼자 둘 때가 많습니다만, 미국 같은 곳은 아동을 방치하면 당장 이웃집에서 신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 혼자 두면 큰일 납니다. 우리 주님은 결코 우리를 두지 않고 다시 오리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엄마 없어서 울고 있는 그 아기에게 금가락지 끼워주고 인삼 녹용 달여서 물 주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아이에게 유일한 소망은 빨리 엄마가 일을 마치고 돌아와서 엄마다 하고 안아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오겠다고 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지 않을 때 인간은 철저하게 세속적인 인간이 되어버립니다. 그들의 모든 관심은 이 땅 위에 있습니다. 예수를 제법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도 가만히 보면 철저하게 세속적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종교 생활에 더 열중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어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이 속히 오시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될 수 있는 한 늦게 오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밤이라도 당장 주님이 오셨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은 아들, 딸 잘 커서 잘 되는 거 보고 좀 늦게 왔으면 좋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셋째로 우리가 근심하지 말아야 되는 마지막 이유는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내가 떠나더라도 너희는 수시로 나와 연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연락만 하면 즉시 답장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명령까지 하십니다. 이상 세 가지의 약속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거처를 예비하신 분도 예수시요, 다시 오실 분도 예수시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분도 예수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가 가져야 할 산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 계시하고 계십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에고 에이미, 내가 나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생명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진리다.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걸고 이 약속들을 보증하신 것입니다. 나 외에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내가 곧 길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우리의 보혜사가 되는 것입니다. 보혜사란 말은 함께하고 가르치고 중보하시는 분을 보혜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이 함께하고 가르치고 중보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다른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니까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혜사로서 예수님과 같지만은 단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예수님은 일시적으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반면에 성령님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원래 보혜사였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르치고 그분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 성령의 일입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좀 믿는다는 사람들 보면은 저마다 성령 받았다고 하는데 나는 성령 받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서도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지 않는 사람은 전부 다 가짜입니다. 원래 성령님의 기능이 바로 그것입니다. 보혜사의 기능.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고 믿게 하고 그것을 생각나게 하는 분. 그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인 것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주님은 당신이 제자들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시기 때문에 다락방 설교를 통하여 불안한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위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약속을 하십니다. 첫째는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약속입니다. 모든 것은 주님에 의해서 완성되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공로에 의해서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다시 오겠다는 약속입니다. 그것을 기다리는 자만이 마라나타, 마라나타의 주님을 간절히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약속은 주님과 항상 연락할 수 있는 방법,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반드시 듣고 시행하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는 자는 이대로 행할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지 않는 사람은 알고도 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약속의 보증자 되시는, 중보자 되시는, 보혜사 되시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하여서 깨닫지 못하게 되더라도 성령님은 우리에게 순간순간마다 이 모든 것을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밖에는 우리의 불안과 근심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자가 없습니다. 예수만이 우리에게 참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27절 말씀 다 같이 한 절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주님, 하늘나라에는 우리가 거처할 곳이 많다고 하신 주님, 그 주님을 믿습니다. 그 약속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은 다시 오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마라나타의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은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막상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그분과 수시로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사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마다하지 않으시고